여러분 반갑습니다. 시편 네 번째 묵상 시편 3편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아침에 부르는 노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3편은요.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이라는 이 극심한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드린 노래예요. 이 시편은 아침의 찬송이라는 별칭을 갖고 있는데요. 그가 눈을 떠 하루를 시작할 때 부른 노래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는요, 두려움과 비방 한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본 한 사람의 믿음을 담고 있죠. 다윗은요, 지금 아들 압살롬에게 쫓기고 있습니다. 1절을 보면요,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고 많다고. 지금 다윗의 상황이에요. 믿었던 백성들은 등을 돌리고 사람들은 하나님이 저를 돕지 않을 거라고 비방합니다. 다윗의 마음은 산산조각 나 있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도 가정의 갈등, 관계 안에서의 상처들, 경제적인 어려움들, 또 외로움 속에서 다윗처럼 사방이 막힌 것 같은 현실을 느낄 때가 있죠. 그러나 다윗은 그때 믿음으로 선언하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요 내 머리를 드시는 자시라고. 그는 문제를 계속해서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다시금 고백하고 선언하는 거예요. 기도하며 또 하나님의 응답을 확신하는데요. 다윗은 그럽니다. 내가 부르짖으니 주께서 응답하시는도다.
여러분, 고난의 한복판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을 아는 것을 다시금 우리의 심지에 곧게 할 때 하나님 반드시 우리의 마음이 이 폭풍 속에서도 평안할 수 있도록 하나님 당신이 누구신지를 보이시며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승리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드세요. 그래서 다윗은 전쟁 중에서도 평안히 잠들 수 있었다고 고백하는 거죠. 왜요? 하나님이 붙드시기 때문에. 여러분, 세상은요, 불안한 세상 속에서 걱정에 눌려 잠을 못 이루는 밤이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폭풍 속에서 평안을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평안은 잔잔한 호수 속에서 누리는 평안이 아니라 폭풍 속에서 누리는 평안인 줄 믿습니다. 다윗은 말합니다. 천만인이 나를 둘러싸도 나는 두렵지 않다고. 여러분, 비난과 상황이 아무리 심각해도 하나님이, 다른 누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 방패시요 내 영광이시요 하나님이 내 머리를 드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윗처럼 선포해야죠. 하나님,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를 구원하소서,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소서. 하나님 내 편이십니다. 선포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우리 하나님을 힘입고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아침을 깨우고 우리의 영을 깨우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